수사 문제.
네네.
지금 이제 그 전주지검장이 이창수입니다.
네네.
이분이 성남지청장 할 때 성남 에프씨 사건을 잘 수사했다.
네. 네.
칭찬도 받아서 이제 검사장 승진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전주지검장인데 지금 이제 그 이상직이가 실제 그 문재인의 사위죠. 전 사위.
네네.
지금 이제 이혼했다고 합니다.
음.
뭐 위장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음. 서창호 사위하고 이제 그 추악하게 매관매직 거래를 한 게 검찰에서 이제 자료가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이제 그 대통령 기록관도 압수를 한 거예요. 대통령 기록관도. 그리고 이제 여러 노는데 오늘 단독 보도 이제 티비조선 두 개를 보면요. 첫째 게 나옵니다. 미리 원래는 이제 공모 절차가 있잖아요.
네네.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이면 보통 자리가 아니면 사전에 쭉 공모 절차를 해가지고 적법 절차에 따라 임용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미리 미리 이상직을 내정하고 짜고 치는 고스톱을 해가지고 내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공모 절차도 하기 전에, 하기 전에 청와대에서 비공식 회의가 열려가지고 그때 임종석 비서실장하고 그 다음에 조현옥 인사수석들이 참석했다. 이게 이제 증거 놓아버린 거죠. 이래서 이게 기록관이 압수한 게 하나 나왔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독 보도가, 야, 그러면 이제 자기가 미리 내정받으면 자기도 이제 그 주는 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문재인 사이가 타이 태국으로 가는데 중진공의 직원들을 동원해서, 중진공의 직원들이 많잖아요.
네.
동원해서 이게 사이가 어디에 살지 태국 현지 아파트하고 그 다음에 학교를 다니는데 어느 학교를 가야 되느냐, 학비가 사천만 원인데 이걸 갖다가 중진공 직원을 시켜서 다 이게 아파트 학교를 알아봐가지고 돈을 지원해 줬는데 그때 서창호한테 준 게 월급 팔백만 원에 주거비 삼백오십, 이 말은 이게 천만이 넘잖아요. 이거야말로 이게 서창호 사위를 갖다가 뇌물 주고 그 다음에 자기는 중진공 자리 미리 받고, 이거 불법이게 저는 제삼자 뇌물이나 뇌물죄 아닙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업무방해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직권남용도 가능하지 않을까 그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제일 핵심적인 거는 형량이 제일 센 게 그 뇌물죄니까 단순 뇌물죄도 될 수도 있, 있을 것 같고 제삼자 뇌물죄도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예.
예. 그런데 사실은 이창수 검사장도 저랑 연수원 동기예요.
<laughs> 그것도 삼십기네. 다 동기래요.
다 동기야. 지금 우리 동기들이 잘 나가는 것 같아.
<laughs>
나 빼고.
음.
근데 이창수 검사장이 초임 때부터 그 수사 잘한다고 그랬어요.
예, 잘했죠.
그래가지고 아, 저 친구 이제 출세하겠네. 성대 나왔는데, 음. 성균관대 나왔는데 그 일 잘한다는 이야기 제가 이렇게 여기저기서 들었거든요. 음. 그 아니나 다를까 원래 이제 성남지청장 그 자리도 요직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성남지청장 하다가 검사장 승진한 케이스 많은데 성남지청장 하길래 검사장 되겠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전주지검장 일부러 보낸 것일 수 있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이상직 관련된 사안이 뭐 그렇게 작은 사안이 아니니까.
그렇죠.
근데 결국은 이 이상직 뭐 이렇게 뭐 백날 이야기 해봤자 결국은 결단할 문제 아니겠습니까? 음. 왜냐하면 그 문다혜 씨의 그, 그 뭐 문 대통령 사위를 건드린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문 대통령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그러한 결단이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음. 단순히 이 건만 아니고 음. 대표적인 게 어떤 건이냐, 송철호 건이거든요.
음.
송철호가 어떤 사람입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아예 우리 송철호 형님 당선되는 거 보는 게 내 소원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소원을 이루었잖아요. 음. 어떻게? 불법적인 방법으로, 음. 관권 선거로. 그렇게 이룬 게 송철호 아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밑에 있는 피레미들만 다 이렇게 잡혀 들어가고, 뭐 황우나 뭐 누구누구, 그 다음에 누구야, 그 밑에 박형철, 그 다음에 뭐 백원우, 이런 사람들만 처벌받고 그 위에 수석급부터 비서실장까지 뭐 다 그냥 무사합니까? 그 다음, 그 다음에 제일 위에는 부인은 뭐 무사합니까? 제가 봤을 때 그런 것부터 지금 하나씩 둘씩 그 고민을 해야 될 그런 시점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음. 그런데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이상직건 관련해가지고 이야기가 나오는 걸 갖다가 보니까, 그러니까 어찌됐든지 간에 뭐 또 다른 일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은 이제 그 서창호이잖아요.
네네.
토리 게임즈라고.
음.
토리. 문재인이 개 이름이잖아.
네네.
근데 뭐 문재인 개 이름을 딴 건 아니라고 자기가 그러던데 음. 토리 게임즈 할 때 그, 그 껍, 껍데기 회사거든요.
음.
근데 돈을 갖다가 몇십억 투자 유치도 받고요.
네네.
이런 데 의혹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현직 대통령 직계 비속이잖아.
네.
최초로 외국으로 갔는데 그러면 이제 사는 집이 있잖아요. 집을 정상적이면 천천히 팔고 가든지 아니면 이게 도로만 사려도 이거 두잖아요.
음.
근데 집을 부인 앞으로 급히 정리를 해요. 그리고 이제 부인 문다혜가 팔아요.
네네.
그 돈 가지고 이제 태국으로 가는 건데. 근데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게 <clears throat> 우리가 보통 이게 집을 빨리 뭐 부인 앞으로 확 넘길 때는 압류가 들어오거나 뭔가 이게 범죄 혐의가 있을 때 많이 그러잖아요.
네네.
통상적으로 집을 처분하고 간 게 아니라는 거죠.
음.
그리고요, 태국에서 들어왔잖아요. 들어오고 나서도 이게 또 집을 사가지고 그게 많이 올랐어요. 개발.
네네.
박원순 때. 그래서 이게 몇 억을 벌고 자기는 청와대가 사는 거예요.
음.
원래 청와대에 결혼하면 출가 외인이라는 제가 말까지 안 하더라도 여자가 결혼하면 출가 외인을 뭐 떠나서 그러니까 직계 가족도 이게 결혼하면 독립가정이잖아요.
아니, 아들도 살면 안 돼. 네네.
근데 김명수가 관사 재테크 그 부인하고 아니, 아들하고 했잖아, 며느리가.
네네.
이것처럼 문다혜가 청와대에서 이게 밥을 다 국고로 먹고 이게 축냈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부분까지 토리 게임즈부터 모든 의혹까지 다 조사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요.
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했을 때 뭐라고 그랬냐면, 제가 방송했을 때 기억이 나는데, 문 대통령이 나는 그 개밥까지도 다 계산해가지고 음.
네. 그러니까.
개인 돈으로 하겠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렇습니다.
아, 나는 이제 박근혜 대통령하고 달라. 나는 문 대통령은 촛불혁명으로 인해가지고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진짜 투명하고 깨끗하게. 그래가지고 문 대통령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뭐 과정은 어쩌고 저쩌고, 뭐 결과는 공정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 이야기 했잖아요. 멋있었잖아요. 그 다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사람이 먼저다. 그런 식으로 언즉선 말은 다 좋았지. <laughs> 그런데 제대로 이루어진 게 뭐였습니까? 그 다음에 다른 걸 다 떠나가지고 진짜 저는 제일 궁금한 게 뭐냐면은 김정숙 씨의 옷이에요.
예. 예.
그게 백칠십팔 벌이란 말이에요.
예.
그러면
밝혀진 것만, 사진으로 밝혀진 것만.
사진으로 분석된 것만.
예.
그런데 문 대통령이 대통령 재임한 게 오 년이잖아요. 삼백육십오 곱하기 오를 갖다가 하면 천팔백이십 며칠 된단 말이에요. 이십오 일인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천팔백이십육에다가 그 유년 해가지고 이십육, 일을 더하면 이십육인데 그걸 백칠십팔로 나오면 얼추 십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김정숙 여사님은 정장을 열흘에 한 번씩 바꿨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여자 옷이 얼마씩, 얼마쯤 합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대통령 영부인인데 한 벌에 한 백만 원 하지 않을까? 그러면 백칠십팔 벌이면요 일억 칠천팔백이에요. 대통령 연봉 얼마나 됩니까? 그러면 대통령 거의 일본 일 년 연봉을 그 영부인 옷에다가 다 두들겨 박았다는 이야기인데 그게 말이 되나? 근데 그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문다에 뭐 뭐 뭐 뭐 너무 지금 석연치 않은 그런 부분들이 많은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속 시원히 밝혀줬으면 좋겠다. 제가 오해할 수도 있죠. 아니 뭐 대통령이 아 우리 마누라 이렇게 이쁜데 아 내 월급 다 털어가지고 옷 사줄 수도 있지. 이런 뭐 상 그냥 그 뭐 그렇게 이야기를 갖다가 한다라고 하면, 근데 그게 상식적이지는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의 국민들의 이런 그 의구심에 대해서 어찌됐든지 간에 밝혀져가지고 우리가 오해한 거면 오해하는 거고, 아니 그럼 제가 잘못, 잘못 오해했습니다라고 저는 사과할 용의가 있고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의심하는 것처럼 뭐 어떤 부정이 곁들여져 있다라고 하면 그럼 거기에다, 거기에 대해서는 책임을 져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그 월급으로 옷값 이야기 했잖아요.
네네.
근데 김정숙이 장식 브로치 있잖아요.
네.
장식 이런 그 보석이나 몸에 걸치는 이게 또 수백 점이에요.
네.
그 월급으로 살 수가 없잖아요.
음.
제가 오죽하면 이게 방송에서 오만 원짜리 한국은행에서 바로 놓은 거 있잖아.
음.
이걸 이제 관봉권이 하잖아.
음.
요거 가지고 이게 신발을 구두를 한 번에 열다섯 켤레 사고 음. 한복도 여러 벌 샀단 말이죠.
네네.
근데 진짜 이게 그때 그러면 월급은 대통령도 계좌로 오잖아요. 현금으로 주진 않잖아요. 그럼 이게 계좌에서 옷 사거나 구두 살 때 현금을 인출한 거 이것만 내놔봐라. 근데 현금 들고 안 가면 보통은 카드 쓰잖아요.
네네.
대통령도.
음.
근데 이재명이도 제가 카드 까봐라 했거든요.
음.
카드 까봐라 안 까. 자기 카드 십 원도 쓴 적이 없을 거야.
음.
근데 문재인, 김정숙 지금 한번 카드 까보라 말이야. 생활비 쓴 게 있는지. 그게 개 있잖아요. 구, 북한에서 준 개도 있고, 그럼 자기 원래 개도 있잖아. 그럼 사료를 자기 돈으로 사면 자기 돈 산 사료는 자기 개가 먹고, 그럼 이게 북한에서 준 거는 공금으로 사줄 거 아니에요.
네.
북한 개가 자기 사료 먹으면 못 먹게 되잖아.
음.
서로. 근데 사료를 사더라도 카드로 살 거 아니에요.
네.
한, 한 개라도 이게 내역을 내놔보라 이거죠. 저는 전부 거짓말로 봅니다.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문 전 대통령이 그 밝히면 제일 좋겠고, 그게 아니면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수사 들어갈 수도 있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예. 예.